이게 미드 그라가스라고? 어이없네. 아, 재밌어가지고 그거 보는 맛에 좀.
인과응보가 어떤 건지 똑똑히 가르쳐주마. 내가 왜 왔는지 알잖아. 자초한 일이다.
아, 헐, 이걸 포탑을 맞아?
아직 도망갈 시간이 있는 거. 지금 그까짓 게 뭐라고. 하! 구경이나 해.
아, 아쉽네. 스펠 조금 더 드러냈으면 이득인데 이건 손해죠 사실. 라인전 잘하고 있었는데 너무 이타적으로 하긴 했.
넌 이제 망했어, 친구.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초반 라인전 진짜 개잘한 수준이라서 시간이 좀 많이 남았죠. 이제 반반 됐다 사실. 아니 어쩌면 조금 유리할지도. 아, 제발! 와! 아니, 아, 지랄. 아니, 아, 멘탈 나가는데 이건?
그냥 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면제받은 생각하라.
럼블식 로밍이 진짜 난 너무 좋아. 그러니까 그라가스 빨리 플 썼으면은 살았을 텐데.
갈고리도 없는 녀석들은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몰라.
궁도 쓰고 아무것도 안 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네.
위하여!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모르겠다.
앞으로 조심하라고. 어?
이거 11호까지 올라왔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전령을 그러니까 치다가 람머스가 빼자는 핑할 때 다같이 쭉 빼면은 됐을 텐데.
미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서포 차이도 너무 많이 나고 어떡하냐 이거. 그래도 후반 가면은 애쉬가 뭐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규칙을 어기다니 살짝 피해갈
서포 차이가 그러니까 챔프 때문에 나는 건데 알리스타는 페이스 체크 할 수 있는데 애쉬는 페이스 체크 못하니까.
기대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이 발살
아, W 없는 줄 알았으면 W가 왜 없지 근데?
적을
다행이네요. 이거 못 잡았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우리 bottom이 그래도 안 올라오고 1차 포탑 밀어서 거기에 전령도 먹어서 제드만 잘 잡으면.
물러서실까?
헐, 아니 이거 한 팀 씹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11의 스펠 쉴드에 한 팀 씹히네. 헐, 아깝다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드 잡으면 진짜 대박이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 와, 아 잘하네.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아, 어디가 애쉬 뭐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가? 아니 제드 봐야지. 뭐 보는 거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지렸다. 진짜 이거 제드 한 번만 잡으면은 이기겠다. 역전이다 바로. 그렇지. 우리 조합의 이유를 보여줘 그냥. 이야. 아, 조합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바로 가자, 바로 가자.
포탑
와, 이거 애쉬가 챔프가 진짜 좋구나. 근데 이러면은 인정이지. 시계 하나 살까? 가인을 먼저 올리는 거에 더 좋을 것 같은데 이 판. 그죠? 어차피 적팀의 탱커 해봐야 그라가스 알리스타인데 나 얘네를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람머스가 딱 물어주잖아? 애쉬나 바루스가 궁으로 물어주고 거기에 그냥 Q평평으로 딜하면 되니까 세리다 굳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우리 조합 개사기다 씨. 일로와 11은 억울하게 죽어버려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레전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죽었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재밌다, 근데. 아니, 이게 상대 입장에서 그냥 대응할 수가 없네.
포탑을
식겁하는 표정을 못 보잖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할 수 없죠, 뭐.
멋진 곳이야. 알고기는 별 곳이 많잖아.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 아파, 너무 아파.
전장의 지배자.
그냥 안 써도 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러서실까?
딜이 이거밖에 안 맞아. 아쉬울지도. 점멸도 떴는데.
이거나 먹어라! 노력은 인정해주지.
와, 람머스 저 알리스타 완전 카운터다, 이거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리스타가 WQ 할 때 람머스가 그냥 구르고만 있으면은 쿵 부딪혀가지고는 끊겨버리네, 그죠?
규칙을 지키던 한 사람을 알고 있어. 이 망토 안에 잔뜩 있다고.
와씨, 뒤지게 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면제받은 걸로.
소환사 한 명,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호스팅. 고생하셨어요. 조한슨 <laughs> 1님. 와, 채팅창 화력 지린다. 바게트 빵의 시대라고요?
아, 닉 변했구나. <laughs> 아, 울진마님이었구나. 아니, 몰랐어. 나 진짜 몰랐다. 나 모르고 게임했는데. <laughs> 아니, 나는 조한슨인 줄 알았지. 아니, 그새 또 탈바꿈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뭘로 바뀐 거지? 조한슨은 죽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 이 노래 틀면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재즈 브금이에요? 아, 그거는 내가 몰랐네. 오늘 바뀌었나요? 오늘 새벽이야. 이해하려 하지 말라고? 아, 감사합니다. 울부짖는 바게트빵님. 아니, 조한슨이 그새 죽었다니. 그건 몰랐네.
You don't care and I won't play alone. I got you in my sight. I keep all the words you said to me. I get you, get you, get you, get you on your knees. Rewrite all the things you said that I should be. I'll get you, get you, get you now. You beg me please. Hey.